아, 이거 빛 조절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왜 가까이서 찍거나 멀리 떨어지고 그러면 어두웠다 밝아졌다, 이씨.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짜증나면 막 집어, 집어 던지고 막 깨 부셔버리는데, 이거 전화. 아무튼 안녕하세요, 월크래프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제 이제 주문해서 어, 온라인 주문해서 산 이제 아웃도어 의류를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일단 바지 착용, 착용샷을 바지, 예, 이 바지거든요. 음. 회사는 오일일 택티컬, 오일일 택티컬. 예. 똑같은 바지를 또 가지고 있는데 색깔만 달라요. 어제 온 게 이게 코요테, 코요테 색이고 이게 이제 카키색, 카키색. 그리고 어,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아웃도어, 이제 야생 이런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는 그 관련된 전문 업체 의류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일일 택티컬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음, 제가 키가 백칠십칠에 어, 몸무게가 현재 지금 팔십삼, 아, 팔십이 킬로그램. 방금 전에 재봤거든요. 팔십이 킬로그램 나왔는데, 음, 제주도 있을 적에 팔십오 킬로그램, 팔십육 킬로그램 가까이 됐었는데, 어, 두 달하고 또 열흘 만에, 음, 어, 식사 조절로다가 삼 킬로그램 뺐습니다. 예. 뭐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뭐 과자, 빵 이런 거 거의 안 먹고, 어, 탄산음료도 거의 안 먹고, 어, 그러다 보니까는, 음, 두 달 만에 삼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팔십이 킬로그램. 키가 제가 이걸 주문을 잘못했어요. 어, 저게 여기 보면은, 음, 웨스트 삼십이에 그 다음에 inseam 삼십사 이렇게 써 있는데 이거를 잘못 사가지고 어제 수선집에 맡겨가지고 이걸 바지 기장을 줄였습니다. 이 삼십사가 기장이에요. 너무 길더라고요. 삼십이가 이제 허리. 허리가 이게 삼십이인데, 어, 제가 허리가 지금 삼십사거든요. 근데 딱 맞아요. 여기 써 있잖아요. 이거 사면은 바지에 여기 딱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보면은 여기 삼십이에 삼십이라고 써 있습니다. 예. 삼십이에 삼십. 이거는 기장을 안 줄였거든요. 디자인 똑같은 거예요. 디자인 똑같은데 <clears throat> 색깔만 다르고.
텍라이트 팬츠라고 그러죠. 텍라이트 시리즈고, 어제 또 산 게 어, 같은 색깔 깔맞춤으로 텍라이트 셔츠입니다. 셔츠. 셔츠. 셔츠를 또 이제 샀는데, 어, 이거는 지금 현재 S 사이즈입니다. S 사이즈. S 사이즈가 어, 어, 우리나라 국내 사이즈로 백에서 백오, 백에서 백오까지인데 제가 아주 딱 맞아요. 딱 맞아요. 백에서 백오 사이즈. 딱 맞아요. 그리고 먼저 맨날 입고 다니던 이것도 어, 디자인은 같은데 색깔만 달라요. 어, 이거는 이제 M 사이즈. 이거는 M 사이즈거든요. M 사이즈. 근데 한 치수, 어, 한 치수 높아요. M 사이즈. 한 치수가 높은데 이게, 어, 백오에서 백십까지. 근데 요거 입으면은 널널하게 딱 맞아요. 널널하게 딱 맞아요. 그런 느낌이 들고 그래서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은, 어, 마찬가지로 이제 이, 옷, 이 셔츠 기능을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음, 팔을 제가 지금 한쪽을 걷어 붙이고 있습니다. 예, 걷어 붙이면은 안에 요런 게 나와요. 요런 걸 겉에 또 고리가 있거든요. 고리에다가 통과해 가지고 이렇게 또 단추가 하나 나온 있는데 단추에 묶어주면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 소매를 걷어 가지고 이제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겉에 볼펜 꽂이 양 주머니에 이렇게 하나 꽂고 반대쪽으로 또 하나 꽂고 꽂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 왼쪽 팔, 보통들 이제 오른손잡이가 많으니까 왼손 이렇게 꺼내 쓸 수 있도록 여기에도 이제 볼펜 꽂이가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 그 옆에 또 둘. 예. 이쪽은 그 얇은 폭, 얇은 카타카를 넣어도 되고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이 텍라이트 셔츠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이제 안쪽에 겉주머니는 뭐 평범하니까 그 겉주머니 옆으로 해가지고 안주머니가 있다는 거예요. 셔츠에 안주머니가 있다는 겁니다. 셔츠 안주머니가 어느 정도냐면은 이 저 오클리 이 어, 뭐야, 고글 케이스가 그냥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볼록하면 이거는 좀 오버고, 이거는 오버야. 저는 평상시에 이렇게 해가지고 장지갑을 이쪽에다가 넣고 다니거든요. 장지갑.
네. 그리고 반대쪽에도 있어요. 반대쪽에는 이제 휴대폰, 휴대전화 넣고 다닙니다. 한번 칼 들어가려나? 음. 거버 프로티지 나이프는 좀 힘드네요. 이 사이즈는 좀 힘들어요. 근데 이 기능이 왜 있냐면은, 음, 미국에는 경, 경호 경비업체가 그, 어, 그쪽이 이제 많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는 이쪽에다 간단하게 어, 무기, 권총을 이제, 예, 수납할 수 있는 그런 홀스터 역할을 할 수 있는, 예, 맞습니다. 홀스터 역할. 가장 큰 특징이고, 그 다음에 테크라이트 팬츠를 처음 사게 되면은 요런 게 와요. 같이 요런 게 오는데, 이것이 무엇이냐, 어, 자기 개인 취향에 따라서, 어, 요거 어깨에다가 붙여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붙이겠죠. 대, 대부분. 그래서 이렇게 단추까지 같이 왔어요. 단추까지 같이 있어요. 근데 나는 필요 없습니다. 이거 나는 안 쓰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왼쪽에 달든 오른쪽에 달든, 음, 미국은, 음, 어, 이런 고급 소재, 고급 소재 아웃도어 의류를 갖다가, 어, 어떤 민관군의 유니폼으로 많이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주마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또 회사들마다 다르니까 이렇게 쓰고, 이렇게, 아니, 이렇게 붙이고 나서 있다가 배지를 부착할 수 있는 거예요. 경찰 배지든지 무슨 경비, 경호 배지든지 무슨 소방, 뭐 산림 감독 뭐 이런 배지를 이렇게 이 구멍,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이거, 이거 아일렛 펀치한 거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쓸 수 있는데, 저 이거 필요 없어가지고 안 달겠습니다. 그리고 테크라이트 그 셔츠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이제 저 뒤에 송풍구가 있다는 거예요. 송풍구. 네. 그리고 안에 보면은 이거 이렇게 다 메쉬 처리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땀이 빨리 마를 수 있도록 뒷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있어요. 이렇게 들면은, 예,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틈에 이쪽으로 이제 송풍이 되면서 바람, 땀을 빨리 말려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색깔이, 어, 우리나라의 어떤 정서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음, 노티 난다고나 할까? 그런데 아, 저는 만족합니다. 저는 상당히 만족해요. 음, 앞으로 모든 제 의류는, 어, 오일일 택티컬로다가 다 이제 바꿀 거예요. 하나 둘씩. 가격도 그다지 뭐 비싸지 않고 저렴합니다. 저렴하고요. 음.
아, 동네 양아치들 입는 그 특정 의류가 있어요. 그 의류 브랜드 무슨 뭐야 그거. 아, 또 그 브랜드 그 비, 비하하고, 아, 여러분들 다 보면 알, 알아요. 그 옷, 옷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나도 좀 좋아하던 그런 브랜드가 있었는데, 음, 그래서 아예 정 떨어져서 안 입습니다. 어, 거미가 딱 붙어있는 그, 음, 브랜드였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동네 양아치들, 문, 문신 돼지들 막 그런, 그런 새끼들이 다 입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꼬라지 배기 싫어. 가을 분위기도 나고 괜찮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시간은, 음, 아웃도어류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아이고, 그럼, 음, 다음 시간에 또, 아, 오늘 저녁에 대학로를 갈까 지금 또 생각 중인데 한 삼 일 자빠져가지고 쉬다 보니까, 아니면 또 나가서 야외 서바이벌 방송을, 어, 영상을 할까, 아마도, 어, 서울을 가게 될 것 같습니다. 대학로 가가지고 맨날 그 찍은 거 별로 재미가 없어요. 내가 봐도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건 웬만하면은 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